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메이플 진품명품!
명품!
오늘 시간은 향보의 흑우짓 일 탄 리부트서버에서 메이플 십 회 뽑기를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보씨가 힘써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향보가 메이플 로얄스타 십 회 뽑을 사고 있는데요.
나는 블랙
빨리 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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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블랙
아,
아, 저거 좀 크죠?
하나 더.
어, <laughs> 원래 십 회 뽑의 정석은 십일 회 뽑이죠. 십일 회 뽑.
네, 맞죠. 십일 회 뭐 모든 게임에서도 다 십 회 뽑이 아니라 십일 회 연뽑을 하고 있거든요. 아!
음향선수 세 개를 하고 있죠? 억장 억장 터지.
어, 바로 무시당해버리는.
정말 뜬금없는 드립이네요. 아, 잠깐만.
진품, 명품! 기다려봐, 잠깐만, 씨발!
미친놈이.
향보 첫 번째 비진품 명품 스카우터 본섭에서 원가는 이십구만 원 정도 하고 있고,
이게 무슨 소리야?
정말 쓰레기란 소리죠?
로얄 스타일에서 가장 안 좋은 아이템이, 아니, 좀, 좀 기다려봐. 왜 이렇게 과감하게 뽑는 거야? 어? 메이플에서 로얄 스타일에서 뽑을 수 있는 가장 안 좋은 템 중 하나가 스카우터인데 그걸 뽑았죠. 일단 탁샷, 탁샷 보면 오히려 더 병신 같아졌어요.
아, 정말 촌스러워요.
택도 없죠.
하나 더 한다.
그래서 판정가 이십이만 매소. 첫 번째 상품은 이십이만 매소 나왔습니다.
이제 바로 두 번째 메이플 로얄스타일 쿠폰. 자, 시작합니다.
어!
와, 바니 마커펜!
오! 진짜 나쁘지 않죠. 바니 마커펜.
어, 정말 괜찮죠, 이거. 무기, 무기거든요, 무기. 아,
오! 공격 한번 해봐, 공격. 공격 모션은 유보성 사건 써, 유보성. 아, 그거 말고.
아니, 미친놈아.
오!
오, 예뻐요. 괜찮아요, 이거.
오, 나쁘지 않아. 아, 바니 마커펜 스카니아 섭 기준 가격 사백구십구만 원이에요.
아, 사백구십구만 원. 이거 쿠폰 값이 얼마죠?
쿠폰 값은 왜 그런 걸 물어봐, 씨브랄.
<laughs> 씨, 준비도 안 해요?
이게 뭐냐? 이름 뭐냐 이거? 로얄스타일 메이플 로얄. 잠깐만, 잠깐만. 어, 지금 스카니아 시세로 로얄스타일 사천오백만 원에 팔리고 있는데 <laughs>
버니 마커펜.
버니 마커펜 사백구십구만 원짜리 아이템 향보 지금까지 이십삼만 원에 사백구십구만 원 사용 중에 있네요.
네, 엄청난 게 손해 봤죠, 지금?
뽑는다. 제발.
세 번째 로얄스타일?
사쿠라.
오, 비숑!
오! 네가 얻고 싶어하던 그거 아니냐?
어, 의자네?
오! 야, 이거 진짜 비숑이야.
뭐야? 의자야?
이름 뭐야?
비숑 비숑.
비숑 비숑해.
오, 비숑, 비숑해.
오! 야.
왜?
지금 현 서버 가- 기준 비숑 비숑의 가격 백십일만 천백십일.
<laughs> 어디 망고테리어 싸.
뭐 기, 기적적인 기적적인 환전율을 보여주고 있는 창보의 로얄스타일 네 번째 상품.
정말 대박이다.
나?
달팽이지!
야, 정말 딱 봐도 안, 보- 안 좋아 보이는 달팽이 집.
와, 딱 봐도 별론데, 정말. 망토예요, 망토.
어, 껴봐, 껴봐. 착용샷은, 야, 엉덩이에 달팽이를 매달고 다니는데, 가격도 이백만 원에 상정이 되어 있습니다.
엎드려봐, 엎드려봐.
이백만 원.
엎드리면 뭐 달라지지 않을까? 엎드려봐.
아, 달팽이 집에 들어가지도 않는
이백만 원인 이유가 여기서 나오죠? 아, 잠깐만.
진품, 명품! 아무도 쓰지 않은 아이템이 나왔고요. <laughs> 다섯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로얄 쿠폰.
아, 메가폰!
와, 이거는 정말 쓸 일이 없는.
저거 메소로도 살 수 있죠, 저거.
바보.
메이플 뉴스, 오, 오! 메이플 뉴스 메가폰, 그래도 지금까지 뽑은 것 중에 가장 비싼 천삼백삼십만 원에.
아, 안 돼!
다섯 번째 로얄스타일 쿠폰은, 아, 삼십 일 기간제 저거.
아, 기간제. 그래도 예쁜 거 아니야, 이거?
어차피 이거 씨 가락시 때 끼는 건데 뭐 티나겠음 씨부레.
어, 월드에서 구십구만 원에 팔리고 있는.
<laughs> 구십구만 원. 뭐에 쓰는 건데, 저게?
저 쓰면은 이름이 예뻐져.
아하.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어?
아, 미드나잇 립.
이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오, 얼굴 장식. 어, 입술이 보라색이 됐네요.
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가격은 역시 이백만 원에 상정돼 있는 명품이었습니다.
사용하자.
자, 여덟 번째 로얄스타일 쿠폰. 스카우터.
아, 딴 거 키울래 씨발. 더 빨리 씨발.
야, 스카우터 육십육만 원이네, 그래도 향보야.
아, 교환권 또 나왔고.
따!
보글보글 시월드 메가.
<laughs>
나 로얄스타일 안 지를래.
아니 근데 진짜 낄 게 하나도 안 나오냐?
나 로얄스타일 안 지를래.
알았어, 씨발.
진짜. 아니, 야 근데 삼천 넘었잖아. 아니 근데 이렇게 안 나오진 않거든?
어, 또 원래 저렇게 안 나와?
아니 이렇게 안 나오진 않아.
원래 저보다 저
진짜 억장 무너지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어떤 거죠?
창보가 전부 얻은 스피커는 전혀 쓰지 못할 테니까 그걸 제외한 각 총 가격이 천백칠십오만 원. 로얄스타일 하나도 못 사.
파깅스.
아 마지막 아이템 파깅스. 스카니아 수업 기준 백만, 백만 원에 입었는데 더 안 예뻐 보이는 억장 무너지는 아이템은 버릴 수 없는, 없습니다와 함께 <laughs> 눈물 나는 구원의 손길. 그렇게 향보에 이루어질 수 없는 진품.
아, 씨발, 짜증.